사무엘하의 마지막 장의 마지막 부분까지 왔습니다. 사무엘의 마지막 장인 24장은 다윗의 인구 조사로 시작했습니다. 인구 조사 자체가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인구 조사를 시키는 다윗의 마음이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데 다윗의 마음에 교만이 스며든 것이 문제였고 그 교만한 마음으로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킨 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된 것입니다. 다윗은 인구조사를 통해서 유사시에 군사력으로 전환될 수 있는 장정의 숫자가 이스라엘에 몇 명이나 될까를 헤아려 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내심 궁극적으로 그가 원했던 것은 그 일을 통해서 자신의 힘과 권력과 능력을 한번 과시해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 전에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가운데 아주 미약한 군사력으로 주변에 아주 열강들의 그 강한 군사력과 싸워 이겼던 그런 다윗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모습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어느 순간 다윗은 지금까지 자신의 인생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고 그 결과로 그의 마음속에 교만함이 생겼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범죄에 대한 징계를 하십니다. 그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인구조사를 마치고 나서 자신의 행위가 하나님께 범죄한 것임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합니다. 10절입니다. 다윗이 인구수를 조사한 후에 그 마음에 자책하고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다윗은 교만한 마음으로 인구조사를 했지만 인구조사를 마친 후에 양심의 가책을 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이 하나님 앞에 죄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다윗의 죄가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죄를 지었으면 그 죄의 대가를 치러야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분명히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신 까닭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죄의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갓을 통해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7년 기근이 드는 것을 택할 것이냐, 둘째는 3개월 동안 내가 반란군에게 쫓기는 삶을 선택할 것이냐, 셋째는 3일 동안의 온 이스라엘의 온역, 즉 전염병이 돌게 되는 재앙을 택할 것이냐, 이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사람의 손으로 재앙을 받기보다는 하나님의 손으로 재앙을 받기 원한다 그랬습니다. 아직까지도 다윗의 신앙 양심이 살아있음을 보여줍니다. 14절 하반절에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하노라 한 말이 그 말입니다. 사람의 손에 의해서 재앙이나 징계를 받기보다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 재앙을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때리시는 매를 제가 맞기 원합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자 온 이스라엘의 온역, 즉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7만 명이 죽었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7만이라고 하는 숫자는 역시 완전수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숫자들 대부분은 완전수인데 그 의미는 정확히 7만 명이나 죽었다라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7만이 죽었다는 의미보다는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그래서 많은 사람이, 아주 많은 사람이 죽었다라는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흘 동안 온역을 내리겠다 말씀하셨는데 사실 사흘도 되기 전에 하나님은 재앙 내리신 것을 뉘우치십니다. 가장 큰 재앙이 예루살렘에 내려야 할 것 같은데 가장 큰 재앙이 내리기도 전에 하나님은 마음을 바꾸십니다. 그게 16절입니다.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자, 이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사람의 마음처럼 왔다 갔다 한다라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뉘우치사라고 하는 단어가 출애굽기 32장에도 나오는데 거기는 돌이키사라는 말로 나옵니다. 같은 의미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밑에서 금 귀걸이를 모아가지고 뭘 만들었습니까? 금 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는 이 송아지가 우리의 신이다. 그리고 금 송아지를 숭배하는 아주 엄청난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이 없다 생각하시고 그들을 진멸하려 하셨습니다. 그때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마음을 돌이키사라고 하는 말씀을 쓰십니다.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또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당신의 뜻을 돌이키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이상 징계를 하지 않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부분은 아까와는 반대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어쩔 수 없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당신이 정하신 원칙에 따라 죄를 지은 사람에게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시지만 그것조차도 끝까지 해내지 못하시는 정도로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불쌍히 여기시는, 측은하게 여기시는, 긍휼히 여기시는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17절입니다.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가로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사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컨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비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그랬습니다. 다윗도 똑같습니다. 모세처럼 기도했습니다. 회개의 기도를 했습니다. 다윗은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러실 것이면 무고한 백성들이 아니라 저를 치십시오. 저희 집안을, 저희 식구들을 죽이십시오. 그렇게 간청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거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먼저 우리는 죄의 용서는 분명히 받지만, 우리가 어떤 죄를 지어도 그 죄의 용서는 분명히 받지만 누구든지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서는 어떤 형태로라도 책임을 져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금 알려줍니다. 우리 죄에는 하나님의 징계가 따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까닭에 내가 이미 섰다, 내가 이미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자기를 쳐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본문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이는 신앙인의 자세가 어때야 하는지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며 10절에서 다윗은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렇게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본문을 마치는 17절에서 다시 한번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고백했습니다. 과거에 다윗의 모습을 회상해 봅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그녀의 남편 우리아에게 큰 죄를 범한 이후입니다. 나단 선지자가 찾아왔습니다. 비유를 통해서 다윗의 죄악상을 낱낱이 지적했습니다. 일개 무명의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다윗에게 와서 그렇게 했습니다. 사실 당시 다윗으로서는 무시해도 되고 그런 선지자 하나쯤 없애버려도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갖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자리에서 나단의 지적을 받고 어떻게 합니까? 변명했습니까? 핑계를 댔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나단 선지자를 탓했습니까? 다윗은 바로 그 자리에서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그렇게 자신의 죄를 인정했습니다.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회개했습니다. 다윗도 연약한 인간인지라 살면서 수없이 많은 실수를 했고 많은 죄를 범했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안타깝지만 참으로 겸손했던 그가 나중에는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도 연약한 인간이고 우리가 똑같이 타락한 본성을 가진 인간이라 변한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이 교만해진 겁니다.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오히려 인간적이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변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다윗에게 변하지 않은 것은 통회하는 마음입니다.
회개하는 마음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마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결정적인 순간에 결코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우리와 다릅니다. 그는 결코 자신의 실수나 자신의 죄를 핑계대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행한 죄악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당신의 긍휼과 용서를 간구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생명을 걸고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것이 변하지 않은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신 하나님께서는 결코 외면하실 수 없었습니다. 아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여전히 기뻐하셨고 그런 다윗을 끝내 버리실 수가 없으셨던 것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행한 모든 삶의 결과는 심판의 날 하나님 앞에서 판결이 날 것입니다. 성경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선언했습니다. 우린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어떤 형태의 심판이 있을 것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한 대로 어떤 형태로든 우리가 한평생 살아간 삶에 대한 어떤 심판이 분명히 있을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런데 혹시 그날에 우리가 당할 수치가 있다 할지라도, 아니면 우리가 받을 큰 심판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 이 땅에서 그것을 씻고 그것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회개입니다. 그만큼 회개가 중요한 것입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끄러움과 나의 교만함과 나의 이기심과 나의 죄악을 인정하고 그 사실을 고백하고 언제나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말 그날에 하나님 앞에 당할 수치가 있어도 하나님이 미리 씻어주실 것이고 당할 심판이 있어도 하나님이 그 심판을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럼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마음으로 회개하고 또 삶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마음으로 내가 걷고 있는 이 길이 또는 내가 걸어왔던 그 길이 잘못된 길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정했으면 이제는 그 길에서 벗어나서 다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오직 주님이 가셨던 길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좁은 길을 가는 것이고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고 희생의 길을 가는 것이고 섬김의 길을 가는 것이고 사랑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된 회개입니다. 그저 마음으로만 입으로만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은 반쪽짜리입니다. 아니, 반쪽도 안 됩니다. 삶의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아니, 회개라고 하는 말 자체가 가던 길에서 돌이켜서 다른 길을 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삶의 변화가 없는 회개는 온전한 회개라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했다라고 하면 내 삶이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신 그 길, 주님 가신 길을 분명히 따라가는 달라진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참고 계십니다. 우리가 너무너무 잘해서 잘한다고 칭찬하고 계신 것 아닙니다. 우리가 잘해서 그냥 놔두시는 거 아닙니다. 그저 사랑이시기 때문에 참고 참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중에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가 회개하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베드로 후서 3장 9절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온전히 바른 참된 회개를 하고 살아서 마지막 때에 모두가 심판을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바람과 소망 앞에서 우리가 할 일은 하나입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순간순간 매일매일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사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외침도 그것 아닙니까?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분명히 외쳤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외침이라고 믿습니다. 다윗처럼, 그리고 성경에 나타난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처럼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며 또한 다윗처럼 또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도, 그 훌륭한 다윗도 실수했고, 그 다윗도 교만해졌고, 그 다윗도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다윗일 수 있었던 것은 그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온전히 회개하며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온전히 회개하며 이제는 정말 옛사람의 모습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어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좁은 길을 걷고 있습니까? 십자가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희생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겸손한 길을 걷고 있습니까? 사랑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우리도 다윗처럼 어느 순간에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내 뜻대로 내가 가고 싶은 길을 마음대로 걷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회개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여기서 회개하고 여기서 돌아서고 이제부터는 진정 주님 가신 그 길만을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는 진정 주님이 가라고 하신 그 길만을 걸어가는 우리 베델의 공동체, 우리 베델의 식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